코트라에서 근무하는 송세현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부터 저희 KOTRA 두바이 무역관에서 금년도에 이제 유통망 입점, 그러니까 아마존 입점이랑 그리고 한류 전문 플랫폼인 잼과 협업해서 그래서 어, 이제 중동 시장으로 진출하실 수 있도록 하는 어, 지원 사업 설명해드리고 저희와 함께 협력하는 이제 잼에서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플랫폼이고 어떤 마케팅 계획이신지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잠시만요. 어, 금년 오월부터 이제 구월까지 본격적으로 판촉이 시작될 예정이고요. 어, 첫 번째는 이제 중동의 대표 플랫폼인 아마존 에이이, 그러니까 아마존 중동인데 어, 이곳에 또 입점을 하시고, 또 두 번째로는 한류 전문 이제 온라인 플랫폼인 그러니까 잼을 통해서 그래서 또 특별관에 입점을 하시고, 입점을 하시게 되면 이제 잼에서 이제 마켓플레이스를 제공하실 테니까요. 뭐 구매 및 물류 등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실 건데, 어, 요건에 대해서는 추후에 이제 잼에서 정확하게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중동에서 이제 뷰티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그 인플루언서들과 협력을 해서 이제 온라인 이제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판촉전을 하는 건데요. 이게 아마 우리 기업들한테 큰 도움 되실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일정을 말씀드리면, 일단 어 이제 오늘부터 이제 공고가 나가서 사월 그다음에 오월 초까지 저희가 참가 기업 모집을 하고 본격적으로 이제 선정되신 기업들에 한해서 어, 앞서 말씀드린 이제 아마존 입점 그리고 한류 전문 플랫폼에 입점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어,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필요한 그런 샘플을 배송하시고 그다음 샘플이 도착하면 저희 코트라가 이제 구축할 K 스튜디오에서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어, 이제 판촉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저희 파트너사가 지금 수입 및 판매처가 잼이라고 하는 기업이 될 텐데요. 요거에 대해서는 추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저희 코트라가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은 어, 처음에 이제 샘플을 가지고 이제 마케팅을 하시는, 그러니까 인플루언서 마케팅까지 일 회를 하시는 것까지 저희가 지원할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별도는 별도 프로모션이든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플랫폼과 협의하셔서 이제 프로모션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비즈니스 모델은 일단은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는 이제 코트라가 이제 같이 협업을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코트라가 이 단계는 코트라가 협업하지 않는 부분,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코트라가 이제 협업을 하는 부분에서는 뭐 잼에서 일정 물량을 저희 이제 그 온라인 프로모션에 필요한 물량은 이제 사입하시기로 하셨다고 한다고 제가 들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이후에 이제 그 다음 이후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샘플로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 한 이후, 이후에는 본격적인 주문이 들어올 때는 그때는 또 이제 잼을 통해 잼 플랫폼을 통해서 선주문을 받고 이후에 이제 어, 배송을 하는 방식, 즉 어, 한마디로 인터내셔널 셀링 역직구 방식으로 판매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어, 참가 기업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얼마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는지 그 부분이 관건이실 텐데 어, 요만 말씀드리면 이 테이블에서 어, 보듯이 저희 KOTRA 참여 기업, 그 다음에 쇼핑몰 이렇게 삼 자가 어, 이제, 이제 물류에 대해서는 분담을 하게 될 거고요. 첫, 첫째로는 어, 샘플 배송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 회 한도로 해서 인천 두바이 간 편도, 뭐 즉 뭐 남는 프로덕트를 다시 ship back을 하거나 이렇게 어, 편도 이외에 지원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약 백 불 한도까지 지원할 테니까요. 너무 많은 물량은 샘플로 좀 보내시기 힘들 것 같고요. 약 백 불 정도 들어가는 어, 물량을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 제조사에서 인천창 물류창고까지는 우리 참여 기업이 부담을 하셔야 되고요. 이후에 이제 뭐 두바이 도착한 물량에 대해서는 이제 잼에서 이제 로컬 플랫폼으로 이제 배송을 할 예정, 예정입니다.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제 어, 샘플 이제 판촉전 이후에 어, 선 뭐 더 이상 주문이 들어올 경우는 이 부분은 이제 플랫폼이랑 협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어, 같이 협업을 하고 잼과 협의를 하셔서 뭐 배송이든 혹은 뭐 재고든 혹은 그 이후의 문제든 모든 것은 저희 코트라가 아니라 이제 잼과 협의를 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등록을 도와드릴 건데요. 어, 아마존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이제 그 마켓플레이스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또 아마존에서 하고 뭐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품 정보를 주시면 저희가 선정된 기업에 한해서 선정된 품목에 한해서 어, 저희가 아마존 등록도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뭐 인플루언서 마케팅은 뒤에 가서 추후에 더 자세한 말씀은 잼에서 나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사실 인플루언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시겠지만 인플루언서들이 어, 정말 미치는 영향력이 대단하고 그게 바로 이제 온오프라인 판매로 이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가 어, 포커스를 하고 있는 뷰티 분야는 특별히 이런 뷰티 인플루언서들이 어, 굉장히 그 효과가 좋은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뷰티, 뷰티 인플루언서는 어, 저희가 잼, 잼과 협업을 통해서 저희 어, 함께 이제 마케팅할 예정인데요. 뭐 단 특이한 점이 있다고 하면은 이 인플루언서들이 각자 뭐, 어, 각자 스튜디오를 사용할 수 있지만 가능하면 저희 코트라가 조성한 이제 K 스튜디오가 있을 텐데요. K 스튜디오에 이런 인플루언서를 모, 어, 모아서 그래서 이제 회차별로 예를 들면 뭐 스킨케어라고 했을 때 뭐 여드름 케어, 그 다음에 뭐 어떤 뭐 피부 뭐 톤 케어 등등 이제 뷰티 인플루언서에 원하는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아이템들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원 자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는 총 삼십 개사를 지원할 계획인데요. 삼십 개사 중에서 그 절반인 열다섯 개사는 이제 내수기업을 타겟팅을 하고 있습니다. 내수기업이란 말은 아시겠지만 전년도 수출 실적이 전무한 기업을 저희가 모집할 예정이고요. 단 저희 코트라 신규 수출 기업에 참여한 기업에 한해서 저희가 어, 선정을 할 예정입니다. 또한 수출 유망 기업은 전년도에 수출 실적은 있으나, 그러니까 전 세계로 수출 실적은 있지만 두바이로, 그러니까 유에이로 수출 실적이 없는 기업에 한해서 저희가 수출 유망 기업으로 분류를 하고 어, 모집할 예정인데요. 코트라 회원사에 한해서 저희가 어, 선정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킨케어나 또 한류 연관 소비재 이런 품목들을 다루는 기업분들은 신청 기간이 오월 사일이니까 오월 사일까지 어, 여기 이제 링크는 이제 구글 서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필요한 신청서는 저희 공고 양식을 보시고 그 필요한 신청서와 기본 정보를 어, 구글 어, 드라이브에 어, 구글 서베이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문의사항은 어, 아래 연락처, 저희 두바이 무역관 내선번호, 어, 내선번, 내선이나 아니면 온라인, 어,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 그 코트라의 발표고요. 어, 그 이후에는 이제 이정진 대표님, 잼의 이정진 대표님께서 또 발표를 이어가 주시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잼 측에서 이제 브랜드사에게 이제 지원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잼에서 어, 물류하고 컨텐츠 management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이정진이고 저희는 지금 두바이하고 이제 서울에서 그 어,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고 어, 이 중동 아프리카 지역 대상으로 비디오 커머스 플랫폼을 운영하는 어, 업체라고 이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어, 잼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Pinky, would you please uh, introduce yourself?
Yeah. Yeah, sure. This, uh, hello, I'm Pinky Sultan, and I'm the marketing manager of JAAEM. I'm responsible for influencer marketing and also collaboration with the K-pop fandom fan clubs uh, in the region.
네, 핑키는 어, 저희 팀에서 지금 마케팅을 맡고 있는데 인플루언서라던가 팬클럽과 함께 콜라보하고 파트너십 그 맺어가고 이런 부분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Uh, so like a Pinky, um, you ra- born and raised in, in the U A E.
The U A E.
So can you just share uh, with us, tell us like uh, um, uh, how is the K-pop fandom or the like uh, how people see the Korean cosmetics and beauty items here?
Yes, sure. So basically, uh, it's well known that K-pop, Korean culture, everything is quite uh, popular here in the region, especially in the MENA region. Like MENA region meaning the Gulf countries, uh, K S A, U A E, also like uh, some countries from Africa, like uh, Morocco, Algeria. Basically, yeah. Um,
어, 그 지금 되게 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어, 지금 전체 이 메나라고 묶이는 이제 지역에서 한국 문화라던가 아니면 한국 화장품들 어, 그리고 뭐 케이팝 이런 부분들이 다 인기가 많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아무래도 중동 아프리카의 시장 환경이나 그리고 여기 인구 구성이나 문화라던가 이런 것들이 지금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다 낯설 테니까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어, 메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사우디, 쿠웨이트 이제 그 기름이 나는 그런 국가들과요. 그리고 이제 북아프리카 지역으로 묶이는 뭐 모로코, 이집트 뭐 이런 나라들까지 해서 이 그 메나라는 지역에 묶이는 인구가 약 오억 팔천 명 정도 되고 그 이쪽의 인구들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렇게 지금 핑키처럼 그 이렇게 어, 히, 그 아바야를 쓰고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이슬람 그 문화권에서 아랍어를 쓰는 인구 그 구성을 말합니다.
oh.
그래서 이 시장을 어떻게 보면 이제 동일 그 마켓으로 좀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yeah, so please continue.
Yeah. So yeah, as she explained, like in the MENA region, how the population is quite huge. And since we are all like having the same uh, religion and uh, we share the same culture, whatever there's something is uh, like a new coming up, it goes viral like within the whole uh, region, uh, just like the Korean culture.
네, 그래서 이렇게 오억 팔천만이라는 그 어, 인구가 한 그런 카테고리에 묶인다는 건 사실 굉장히 큰 범위인데요. 한국 인구의 거의 열 배에 가까운 어, 다고 이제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말한 것처럼 이 그 문화권들이 어, 종교적으로 같고 문화적으로도 같고 언어를 같이 쓰고 이러다 보니까 뭐 이제 한번 어떤 한국 문화가 인기가 있다 그러면은 뭐 사우디에서만 인기가 있다, 쿠웨이트에서만 인기가 있다 이게 아니라 어, 전체 이 문화권 안에서 지금 같이 다 한국 한류 문화를 좋게 받아들이고 한국 화장품에 대해서 다 써보고 싶고 그 quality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들어서 알고 있고 뭐 지금 이런 좀 전반적인 상황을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일단은 지금 여기 어, 중동 그 메나 지역의 오억 팔천만 명의 인구 중에서는 약 이 점 오 퍼센트인 그 천오백만 명 정도, 그리고 이제 그 쿠웨이트, 사우디, 뭐 UAE 같은 이제 걸프 인구 오천만 명 중에서는 한 백이십만 명 정도가 이제 굉장히 좀 core한 그 케이팝 팬들이나 아니면 그 한류 문화들 그리고 한국 화장품들에 대해서 이제 좀 잘 이해하고 써보고 싶어하는 이제 좀 그 potential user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그러면은 이제 한국 화장품이 과연 이 중동 지역에서 어떤 potential을 가지는지 조금 더 어, 물어보도록 할게요, 핑키에게. So how do you think about like a Korean uh, beauty um, products in this market?
Yes, regarding the Korean uh, products, basically it's quite known for its uh, reputation that it's how effective and uh, like everyone, even if they are not into the Korean culture, then they know that Korean beauty, cosmetics, uh, uh, skincare products are quite uh, like having like really effective.
네, 그 핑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 되게 한류 팬이고 그 케이팝 어, 팬덤 팬클럽 운영진이기도 해서 조금 더 많이 그런 부분에 대한 이해도가 높지만 한류 문화에 대해서 입, 어, 이해도가 깊지 않은 일반 사용자들의 경우도 한국 화장품들에 대해서는 되게 품질이 좋고 그 쓰면 효과가 잘 나타난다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수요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마켓에서 어떤 좀 그 종류의 화장품들이 인기가 많이 있는지도 한번 좀 물어보고 싶은데요. Uh, then, like, uh, what type of um, like uh, products uh, um, are the highest demand in this market?
Uh, yes, regarding the products, basically the issues that we face mostly here due to the weather and the whole uh, like uh, circumstances that we have, uh, people are mostly looking for solutions for acne and wrinkles, uh, pigmentation, like they have some hyperpigmentation due to the high sun, like it's quite uh, strong. So that's what they are looking for mostly.
음. 그 주로 이 지역에서 특별히 조금 소비자들이 많이 찾고 있는 그런 종류의 제품들 같은 경우는 뭐 피부 여드름, 여기 트러블성, 민감성 이런 그 여드름이 나는 것들, 특히 요즘에 마스크 많이 쓰다 보니까 여기 턱 밑으로 나는 그런 여드름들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당연히 안티에이징이 있고요. 그리고 햇빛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뭐 sun 제품도 있겠지만 그 여기 착색되는 뭐 검버섯이라던가 아니면 뭐 그 어, 그런 그 착색되는 문제들을 조금 해결해 줄 수 있는 brightening, whitening 그런 위주의 제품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그 수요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어, 그 저기 뭐지, 다크서클 이런 쪽 관련해서도 솔루션이 있다면 그 상당히 많은 사용자들의 그 환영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어 그리고 and also like uh, you used to just um you know like a shop uh, on these platforms, like uh, can you tell us like uh, what was the experience?
Yes, the experience was uh, was quite uh, like bad because of uh, like uh, going through watching videos, contents, and then trying to shop for those contents that we have watched in several platforms. Basically, we, you know, like we face a lot of imitations of the items, and it's uh, hard to proceed with the shopping and uh, watching like with different platforms. Like uh, sometimes the platforms just get stuck here, uh, like or the pay- payment gateway might not work properly.
그 일단은 어 뭐 저희가 지금 이제 제공을 하는 어떤 플랫폼 차원의 솔루션은 조금 이따 이제 페이지에서 아마 설명을 드리게 될 건데요. 어 종전에 그러니까 그 뭐 뷰티 tutorial 같은 경우를 유토, 유튜브에서 보다가 뭐 관련된 제품들을 이제 사려고 하면은 뭐 구글에서 검색을 한 다음에 아마존을 넘어가서 쇼핑을 하거나 뭐 유튜브를 보고 있으면 거기에 이제 팝업 광고가 뜨는 거를 눌러서 그 쇼핑몰로 넘어가거나 이러는데, 그럴 경우에 사실 그 이미테이션 제품 그 링크로 넘겨질 확률이 여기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게 화장품만의 문제가 아니라 예를 들면은 여기 그 케이팝 팬이기 때문에 뭐 케이팝 스타 뭐 방탄이라던가 뭐 엑소라던가 이런 그룹의 뮤직비디오를 보다가 관련 제품들 그 팝업 그 광고를 유튜브에서 보다가 클릭을 해서 넘어갈 경우에도 이미테이션으로 갈 확률이 너무 높아가지고 실제로 사기를 많이 <laughs> 당한 당사자기도 하고요, 핑키가. 그래서 그런 어려움들이 사용자 입장에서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저희가 보완을 하는 플랫폼적인 그 솔루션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중동 아프리카 사용자들이 이제 이 어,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이용을 할 때 주로 그 브랜드나 아니면은 뭐 메이크업 이런 주제별로 혹은 스킨 그 고민별로 이렇게 비디오들이 나뉘어져 있고요. 비디오를 눌러가지고 그 뷰티 tutorial이나 아니면 사용자 리뷰를 이제 보게 됐을 때 그 여기 비디오 속에서 소개되고 있는 제품이 하단에 바로 list up이 됩니다. 그래서 이 list up이 되는 비디오를 뭐 시청을 하다가 혹은 시청이 완료되면 제품을 바로 클릭을 하시고 바로 결제 페이지로 넘어가서 현지 그 통화로 이렇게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마케팅 측면에서 어떻게 저희가 또 어, support를 해드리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Um, also, like, uh, can you uh, share with us like uh, the recent experience with your uh, fan club?
Yes, uh, so uh, basically I'm from a fan club, which is called EXO Passion. We support a K-pop group called EXO. Uh, we made a live show. It was like first time experience uh, at such a, um, such a thing. Um, like uh, we have uh, uh, one member, like each member might be representing different cosmetics brands and so on. So uh, we as fans, we like to support our idols. Uh, and for that, we have made a live show talking about the uh, brand, basically, uh, that uh, was represented by one of the members. And we start uh, talking about how skincare issues, how to solve it, and what is the correct and right uh, item to be used for each uh, case.
어, 그래가지고 저희가 저번에 이제 어떤 시도를 했었냐면 여기에 이제 그 지금 핑키가 속해 있는 그 팬클럽 같은 경우는 약 이십만 명 정도 중동 아프리카 전역에 그 팬들이 있고 여기에 그 사용자들은 거의 대부분이 아랍어를 쓰는 사용자들이었어요. 영어를 거의 어, 안 쓰고요. 그 포스팅하고 컨텐츠 내용 자체가 대부분 다 아랍어였고, 근데 이 친구들이 아무래도 그 어, 어떤 이제 한국 그 문화를 넘어서서 한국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 사용법들이나 어, 어떻게 지금 자기 그 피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솔루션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고민을 하는 부분이 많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팬클럽 친구들을 대상으로 그런 세션을 마련을 했었고, 어, 사실 이 팬클럽에서는 늘 그 한류 스타 관련해 가지고만 포스팅을 하다가 처음으로 그런 어떤 피부 관련된 한국 화장품과 피부 관련된 세션을 진행을 했었는데 굉장히 좋은 소, 그 사용자 반응을 이끌어냈고 그 앞으로도 조금 더 그 진일보된 세션들이 마련됐으면 좋겠다 이런 니즈가 많이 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그 현지 어, 네, 인플루언서들 그리고 팬덤들 어, 다양하게 그 한국 화장품들을 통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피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찾고자 하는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어, 현지 언어로 아랍어, 영어로 이제 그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소비자들이 쉽게 이해하고 구매 결정을 내리고 그, 그 낯선 브랜드라도 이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이 마켓에 접근할 수 있는지 어, 그렇게 어, 콘텐츠를 통해서 그 사용자들에게 이 그 브랜드 이해도, 제, 제품 이해도를 높여, 높일 수 있도록 그 도움을 드리는 게 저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아, 그, 아, 그리고 저희가 이 부분 말고 오프라인에서도 또 행사 지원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어, 지금 여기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오프라인에서도 행사장을 따로 이제 잡아가지고 뭐, 뭐 화장품 그 샘플 같이 뭐 테스트해보는 뭐 시연회 뭐 이런 그런 행사들을 많이 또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피부 상담도 해주고 고민도 들어주고 그럼 그, 그 사용자의 피부에 또 맞는 제품도 추천해주고 같이 게임도 하고 뭐 이렇게 다양한 이벤트들을 통해서, 아 그리고 또 현장에서 인플루언서들을 초청해서 인플루언서들이 그 자리에 모여있는 그 제품들을 또 팔 수도 있도록 이렇게 많이 어 좀 행사들을 마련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최근에 그 외부에서 했던 행사가 하나 있어서 그것도 잠시만 공유를 한 번 더 비디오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아, 네, 돌아왔습니다. 그, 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오프라인에서도 재밌는 행사들을 통해서 그 사실은 어, 한국 문화나 아니면 한국의 뷰티 제품들 그리고 혹시 혁신적인 다양한 제품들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늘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있고 어, 사용해보고 싶고 제품에 대해서 알고 싶고 자기 문제에 대해서 이해해보고 싶고 이런 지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자리를 온오프라인에서 다양하게 마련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어, 아, 그래서 그러면은 입점 절차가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저희의 그런 플랫폼 서비스를 그 한국에 계시는 브랜드사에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아마 하실 것 같아요. 어, 우선은 아까 그 코트라의 그 송 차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그, 어, 온라인에서 뭐 아마존에서도 입점을 하시려면 디자인 에셋이나 이런 product page를 만들기 위해서 그 전달 주시는 그런 디자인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저희한테 전달 주시면 저희 쪽 그 플랫폼 안에서도 그 제품 상세 페이지 작업들이 이제 그 동일하게 들어가서 그 일반 이커머스에 들어, 등, 등록돼서 제품이 보여주는 것과 같은 형태로 이제 보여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저희 그 물류 창고가 기본적으로 한국에 있기 때문에 그쪽 물류 창고로 물건을 보내주시면 그 한국 물류 창고에서 여기 그 중동 아프리카 쪽 어, 현지 그 end customer한테 last mile delivery를 하는 부분은 저희가 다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shipping 비용에 대해서는 어, 그 저희가 이제 그 상세하게 이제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 있을 건데 그런 부분에 그 말씀드리는 어, 어떤 온오프라인 마케팅 부분, 그리고 입점, 그리고 그 logistic, 그 어, 국제 물류 이런 부분, 그 통관에 뭐 필요한 뭐 절차나 아니면 tax 이런 부분까지 뭐 다 저희가 handling하는 것들은 그 책임을 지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그 발생하는 비용은 없이 그 안내 드리게 되는 비용 안에 그 다 예, 그 포함이 돼 있는 부분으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아, 네. 그래서 뭐 저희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가 이제 콘텐츠랑 이쪽 물류 담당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같이 일하고 있는 이제 이 현지 친구들은 어, 인플루언서랑 그 어, 이제 팬클럽 등의 현지 그 어, 인플루언서 파트너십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질문은 저희가 개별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희 연락처로 문의처로 연락해 주시고 특히 뭐 지원하는 과정이든 그다음에 오늘 뭐 설명에서 부족했던 부분들은 어, 저희 쪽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어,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이상입니다.